예, 저희 결과는 이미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저도 현장에서 들어서 정확한 수치는 나중에 알아서 보도해 주시길 바라고요. 우선 오늘 표결 결과의 의의에 대해서 김남근 민변 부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그동안 우리 재벌 총수들은 회사에 막대한 손실을 입히는 그런 개인 횡령 행위를 하고도 회사의 내부 체계에서는 전혀 비판받거나 책임지지 않는 행동들을 해왔습니다. 아마 오늘의 대한항공 주주총회가 우리나라 재벌 총수가 회사 체계 내에서의 회의 체계를 통해서 처음으로 회사의 손해를 입힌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 그런 것이 이루어진 첫 번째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안타깝게도 오늘의 주주총회에서도 대한항공은 여전히 회사의 불투명한 운영구조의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조양호 이사가 회사에 삼백억 원에 가까운 막대한 손실을 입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를 다루는 이사회, 이사회가 한 번도 열리지 않고 이를 책임을 묻는 감사의 감사보고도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주주들이 이사회가 책임있게 답변해 줄 것들을 요구했지만 전혀 답변을 하지 않았고, 의장은 주주총회를 진행하면서도 조양호 이사의 연임 안건에 대한 찬반 투표도, 찬반 의견 토론도 하지 않은 상태 속에서 일방적으로 부결됐다라고 선언하는 방식으로 안건을 처리하기도 했습니다. 이사회뿐만이 아니라 이런 주주총회도 아주 비민주적이고 불투명하게 운영한다라는 것들이 많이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조영아, 조양호 이사의 연임 실패를 계기로 해서 대한항공이 이러한 불투명한 회사 내부 운영 구조, 내부 통제 구조들을 대대적으로 개혁할 수 있는 새로운 전기를 맞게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